안녕하십니까 아버님. 전 강북구 피디 여자친구 될 뻔했다가 아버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시는 바람에 대차게 차인 안소희라고 합니다. 저 방 안에 있는 아버님 아들 하자투성이인 거 아시죠? 찌질하고 게으르고 지저분하고 쫌생이에 알고 보니까 여기저기 상처투성이에 피해의식 덩어리. 솔직히 저 아니면 데려갈 사람 없고요. 우리 엄마 아니면 받아줄 부모 없습니다. 근데 저 이제 불쌍한 남자한테 그만 낚이기로 했거든요. 남자한테 유니세프 하는 거 이제 진짜 끊었거든요. 사랑이랑 동정이랑 착각하는 거 이제 진짜 지긋지긋하거든요. 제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셨어요?
뭐라카노?
제가 시원하게 한 잔 말아드리겠습니다. 자요, 드십시오. 이거 드시고 치료 받으세요. 그러면 제가 아버님 가실 때까지 모시겠습니다. 삼시세끼 밥 차리고 물리고 돌아가신 우리 아빠한테 못해준 것까지 다 제가 할랍니다. 치료 받으시겠어요? 저랑 인생의 마지막 잔 하시겠습니까?
야, 이거 보통 아니네. 너 엄마하고는 완전히 다르다. <laughs>
막잔 하실 거냐고요?
하자, 하자 막자. 예.
오케이! 죽을 때까지 편하게 모시겠습니다. 충!
한 작가.
<laughs> 누구야? 너야. 절대로 놓치면 안 된대. 내가 술 끊지 뭐.